네, 오늘 경기 고생 많으셨습니다. 두 분 오늘 경기 총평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오늘 좀 삼 경기를 이제 엘씨케이컵 와가지고 처음 해봤는데 어, 좀 뭐 길게 경기 삼 경기까지 가가지고 패배로 마무리해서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
음, 네, 저도 게임 결과가 아쉽다 생각하고요. 어, 네, 그냥 아쉬움 많이 남는 것 같아요.
어, 일단 삼 경기에서 저희가 어, 조합을 짜놓고 보니까 이제 직스에 대한 대처가 좀 부족, 미흡했던 것 같고 뭐 조합의 강점을 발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다고도 생각은 하는데 결국에는 상대 조합이 힘이 올라오는 타이밍이 왔고 예, 어, 좀 뒤로 갈수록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뭐 그룹 리그라서 뭐 또 플레이오프 play-in 가서부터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라 생각하고 뭐 이런 일, 어, play-in 이전에 좀 뭐 패배하면서 저희의 부족한 점이나 이런 거를 또 보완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면은 충분히 뒤에 좋은 결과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, 네. 어, 네, 부담 좀 많이 됐던 것 같고요. 아, 일, 삼 세트, 오늘 일, 삼 세트나 젠지전 일 세트나 약간 비슷하게 이렇게 질 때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게 너무 상대는 사거리가 길고 저희는 어, 그걸 응징할 방법이 딱히 없는 상황 속에서 게임을 하는 거라 그렇게 총 세 경기는 질 때마다 어, 그냥 비슷하게 또 지는 느낌을 계속 받는 것 같아요. 특히나 오늘도 마오카이 서포 나왔을 때 어, 네, 확실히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.
일단 패치가 바뀌는 걸로 알고 있어서 또 새로운 패치에 맞춰서 저희가 잘할 수 있는 어, 뭐 챔피언이나 이런 것들 잘 준비하는 쪽으로 할 것 같습니다. 오늘 패배로 마무리하게 돼서 팬분들께 되게 죄송하고 예, 어, 설 연휴 잘 보내시고 그다음 뒤에 있을 디알엑스 경기는 꼭 승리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어, 설 연휴 전에 마지막 경기였는데 패배로 장식하게 돼서 좀 네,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래도 어쨌든 play-in이랑 그리고 앞에 어, 이후에 대회들이 더 많이 남아 있으니까 어, play-in까지 생각하면서 경기력 최대로 끌어, 끌어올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